ROA 들어보셨나요? 기업의 자산 활용 효율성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어떤 기업이 알오에이가 높을까요? 궁금하시죠? 알오에이가 높은 기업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알오에이란 무엇인가? ROA Return on Assets, 즉 총 자산 순이익률을 의미합니다. 기업이 가진 모든 자산으로 얼마나 많은 이익을 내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알오에이가 높다는 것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이익을 많이 낸다는 뜻입니다. 바로 돈을 잘 굴리는 기업이라는 거죠. ROA 왜 중요할까? 알오에이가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알오에이가 높으면 투자자들은 그 기업에 투자할 겁니다. 자금 조달이 쉬워지고 더 많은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도 말했습니다. 수익은 복리처럼 효율은 기하급수적으로. 알오에이를 높이는 방법. 알오에이를 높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불필요한 자산을 줄이고 효율적인 자산 운용을 통해 매출을 늘려야 합니다. 제품의 생산성을 높이고 재고 관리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이 모든 노력이 알오에이를 높이는 핵심입니다. ROA 이제 아시겠죠? 알오에이가 높은 기업에 투자하면 여러분의 투자도 효율적으로 불어날 겁니다. 오늘부터 알오에이를 확인하고 현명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